통풍은 예전부터 많이 고통받아오던 질병이었는데요. 미라도 건강검진을 받는다는 이야기를 들어보셨나요? 사실 우리나라에서 미라가 그렇게까지 흔하게 발견되지는 않았습니다. 미라가 발견이 되면 대부분은 화장을 하거나 재매장을 하는데 2000년 이후에 들어서 미라에 대한 인식도 많이 바뀌었고 미라에 대한 연구도 활발하게 진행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엑스레이도 찍고 CT도 찍고 말 그대로 여러가지 종합검진을 통해서 미라가 언제 어떻게 살았는지, 뭘 먹고 뭘 입고 어떤 병에 걸려서 어떻게 죽었는지까지 알아낼 수 있게 되는데요. 그런데 미라들을 쭉 검사해보니까 자주 발견되는 질병이 있었던 거죠. 그게 바로 통풍입니다. 통풍에 걸려보지 않은 분들은 이게 얼마나 고통스러운 질병인지 잘 알지 못하실 텐데요. 통풍은 바람만 불어도 아프다고 하는 병입니다. 이 병은 과거에 잘 먹고 운동하기 싫어하는 황제 귀족이 잘 걸린다고 해서 귀족병이라 불리었습니다.